시작할 때 나이가 68세. 제가 46년생이거든요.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내가 쓸 돈은 다른 사람한테서 안 하고 내가 자급자족 할 수 있으면 더 좋은 거지. <laughs> 8시간 하는 거죠. 집에 가면 이제 피곤하죠. 인스타 보고 왔다고 이태리에서도 오고.
벌써 다 드셨네요.
진짜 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Small? I no M.
안녕하세요.
직장인 화이팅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40, 50대도 그렇고 전부 다 가게를 하다가 힘들어서 그만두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나를 봤다는 거예요. 다시 해야 되겠다고 막 그런 사람도 있고, 이때까지 아무것도 안 했던 사람들이 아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도 하는데 이제 뭐 해도 되겠다 하고, 이 나이 많은 사람이 하니까 우리도 하자 하는 그런 용기를 얻는다면은.
연주하는 폐막 공연을 알펜시아 KBS 클래식 FM입니다. 이렇게 키워진 안목은 좋은 물건을 고를 때는 물론.
준비하신 쿠키가 꽤 많은데 오늘 다 나가는 거예요?
모르죠. <laughs> 그거는 이제 대체로 그렇긴 하는데 나갈 분량 정도를 맞춰서 만들긴 하거든요. 평일에는 사람들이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일단 준비는 해놔야 되니까.
제이슨 데일러 운명적으로 만난 느끼라고 못한 것과 함께 지금 바로 이야기. 참으로 너무 잘 들었고요. 습하잖아요. 마치 제습기 바로 파란 그린 듯한 그런 연주여서 너무 한편으로는 참 이렇게 화려한 일이 많지 않았던 점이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꾸준히 이제 성장하시고 학교 다니시고 활동하셨고.
이제 오픈 준비는 다 하신 건가요?
예.
여기 가게가 꽤 오래되어 보이는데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2013년도에 오픈했으니까 만 10년하고 11년 차예요.
엄청 오래 하셨네요.
예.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46년생이거든요. 78세라고 그러면 되죠. 시작할 때 나이가 68세.
보통 그 나이 때면 은퇴하고 노후를 즐기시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카페를 열게 되신 거예요?
<laughs> 그때 내 나이가 나는 많다고 생각을 안 했고 놀고 그거 하기에는 앞으로 세월이 너무 많을 것 같고 그래서 뭔가는 해야 되겠다. 그냥 내가 혼자서 조용히 조그만 가게를 하나 했으면 어떻겠나 생각하고
소일거리로 운영하시는 거네요.
소일거리도 있고 그러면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돈을 벌면 더 좋은 거죠. 내가 쓸 돈은 다른 사람한테서 안 하고 내가 자급자족할 수 있으면 더 좋은 거지. <laughs>
아, 이 의자도 보니까 10년 정도 된 거네요.
이거는 10년 더 됐어요.
아,
쓰던 거 갖고 나왔습니다.
이름이 정애 쿠키던데 어떤 뜻이 있는 거예요?
제 이름이에요.
아, 그래서 더 애정이 있으시겠네요.
네.
힘들진 않으세요?
일하는 거 자체는 뭐 이렇게 힘들다고는 하는데 손님들 많이 대하고 막 잡일 하다 보면은 집에 가면 이제 피곤하죠. 그래서 7시.
퇴근은 몇 시에 하시는 거예요? 그럼 거의 8시간 넘게 일하시네요.
네, 8시간 하는 거죠.
4050 분들도 뭔가 새롭게 시작하기에는 늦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거의 70이 되는 나이에 그렇게 하실 수 있으셨어요?
<laughs> 내가 시작할 나이가 다른 사람들은 다 나이 많아서 어떻게 시작해야 된다는데 나는 얼마든지 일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그래서 했어요.
그럼 지금도 뭔가 도전을 망설이고 계시는 젊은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그러니까 망설이는 것 자체가 이제 자신이 없어서 그러는 건데 뭘 하려고 할 때는 하고 싶은 거 그리고 자기가 잘하는 거, 그런 거를 고민하는 거에서 망설여야지 각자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 좋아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사장님은 어떤 거 좋아하세요?
좋아하는 게 많아요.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거 할 때는 우리 딸 애들을 키우면서 집에서 쿠키를 많이 만들어주고 했던, 그러니까 엄마가 쿠키를 잘 만들었으니까 그럼 쿠키 가게를 해보는 게 어떻게 하느냐 그래가지고 그래서 하게 됐어요.
아, 직접 갈아서 주시는 거예요?
네.
모두 김지연의 기타 연주로 보내드렸습니다. 클라우디아 세사라는 작곡
권위에 대해서 전혀 음악을 만들지
네.
기분이 되게 안 나쁘긴 했었어요. 처음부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네. 만약에 그날 진짜 혹시 이후에 이제 프로 연주가
쿠키에서 통밀 맛이 나는데요.
그래요.
맛있어요. 물리치료 받고 오셨어요?
예, 받고 왔어요. 병원 가가지고.
좀 괜찮으세요?
아니, 조금 시원하죠. 아무래도 하고 나면 심하지는 않다고 MRI 찍고 했는데 그냥 운동으로 지금 해보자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거북 운동 이렇게 하는 자세를 가르쳐주면서 그걸 하라 그래서 그냥 집에서 하고 있어요. <laughs>
손목은 괜찮으시네요, 그래도.
고정시켜주는 거.
외국 분들이 많더라고요. 관광지다 보니까.
10월 달에는 인스타 보고 왔다고 이태리에서도 오고 그냥 다국적이에요. 저거는 지금 이스라엘에서 온 사람이 준 거예요. 물고기 있잖아요.
붕어빵.
제가 가게 들려가지고 너무 자기가 좋다 그러면서 저거를 주고 가더라고요. 일본 간다 그러면서 이제.
인스타도 하세요?
저는 안 해요. 다른 사람 인스타를 올려가지고 사람들 찾아오는.
아, 여기 유명한 곳이네요.
<laughs>
이거 책도 내신 건가요?
제가 낸 게 아니고 여기 이제 어떤 손님이 와가지고 그분이 작가였나 봐요. 소개를 했더라고요.
아, 여기 있네요, 정애쿠키.
네네, 우리 가게는.
영어 선생님이셨네요.
네. <laughs> 손님들이 앉아서 써가지고 그래가지고 주고 가고.
이분은 연예인인가요?
주원이었잖아요, 주원.
아.
주원이 여기서 라이프러그라는 영화 촬영을 했거든요. 일본에서 주원 팬들이 와가지고는 주원이 먹었던 대로 달라 그러면서 <laughs> 그 다시는 먹고는 그냥 대박이래.
아.
난 그때 대박이라서 처음 들었어. 대박이라더라고. MBC 생방송 N 그거 우리 가게가 소개됐어요.
네. 아, 여기가요?
예, 그 12분 방송된 건데.
저도 10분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팥빙수 하나랑요.
빙수?
네.
네.
고추 쿠키 하나랑 초코칩 쿠키 라지 사이즈 하나.
고추 하나? 라지 하나. 이렇게 드릴까요? 10,200원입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처음 왔어. 대구에서 와가지고
대구에서요?
대구에서 왔어요.
놀러 온 김에 여자친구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저 그냥 인스타에서 봤는데 할머니가 하시는 거 먹어보고 싶었어요.
아, 진짜 인스타 보고 오시네요. 와. 손님들 연령대는 어떻게 되세요?
여기는 정말 다양해요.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도 오시고 그래요. 인천에서 왔다 그러고 진짜 할머니들이 오셔가지고 정말 다양해요.
멀리 대구에서 오셨는데 벌써 다 드셨네요? <laughs> 맛은 좀 어떠세요?
아, 진짜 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 겨울에 와서 단팥죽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어요.
쿠키는 어때요?
쿠키 되게 특이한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두 분 보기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장하고 혹시 맛이 어떻게 돼요?
네. 고추 부각을 올린 고추 쿠키예요. 동글동글한 것들은 초코칩 쿠키인데.
네.
너 스몰?
아니, no, M?
정애쿠키 두 개랑 초코칩 쿠키 라지도 두 개 주세요.
네, 정애 2개. 네, 라지 2개. 정애 2개 1,600원, 라지 2개 3,200원.
처음 오신 거예요?
네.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유튜브에서 뜬 거 본 거 같아요.
아, 이것도 떴으면 좋겠다. 대학생이신가요?
아니요, 직장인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귀엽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맛있게 드세요. 직장인 화이팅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혼자서 다 만드시고 설거지까지 하시고 힘들지 않으세요?
아, 괜찮아요. <laughs> 네. 설거지가 안 밀리게끔.
사장님 곧 연세가 이제 80이신데 언제까지 운영하시겠다 그런 게 있으신 거예요?
그거 마음, 그건 지금 사실은 작년 12월이 딱 만 10년이었거든요. 만 10년 채우고 그만두자, 그만하자 이렇게 내가 막 말을 했다고요. 작년에 사실은 10월 달부터 인스타 보고 왔다고 사람들 그때부터 갑자기 몰리기 시작했어요. 진짜 국제적으로 싱가포르에서 왔다, 타이완에서 왔다, 이태리에서 왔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그냥 완전히 그냥 너무 몇 배로 많아진 거예요.
적으로.
그래서 아이고 이거 그만두려고 마음먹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내가 가톨릭 신자거든요. 아, 하느님이 나한테 일을 더 시키려고 이렇게 사람을 보내시나 보다. 건강을 허락해 주신다면은 그러면 더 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지금 새로 마음을 시작하는 거니까 새 시작하는 기분이거든요, 지금 사실은.
아, 새로운 마음.
그리고 오는 사람마다 얘기가 40, 50대도 그렇고 전부 다 가게를 하다가 힘들어서 그만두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나를 봤다는 거예요. 용기가 나서 한번 찾아왔다 이러면서 어떤 사람은 내 손을 잡고 막 길을 받아가겠다 이런 사람도 있고 다시 해야 되겠다고 막 그런 사람도 있고 이때까지 아무것도 안 했던 사람들이 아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도 하는데 뭐 해도 되겠다 하고 그렇게 마음먹었던 사람.
아,
그러니까 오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하고 많이 대하다 보니까 예, 건강할 때까지.
건강하게 오래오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 나이 많은 사람이 하니까 우리도 하자 하는 그런 용기를 얻는다면은 내가 그런 중간 도구가 되면은 좋겠다. <laughs> 대구에서도 오고 진짜 사람들이 전국에서 와요. 제주도에서도 카페 하는데 그만두려고 마음먹었는데 내를 보고 왔다 이러는 거예요.
고추 쿠키는 어쩌다가 만들?
저게 우연히 그 고추 부각이랑 같이 먹어봤는데 조합이 괜찮더래요.
저도 포장할 건데요.
네네.
성공적으로 키우고 초반엔 자신의 처지가 무척 초라하게 느껴졌을 겁니다. 거죠. 깨고 곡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중대 섬세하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을 만드는 아름의 문양식
지금 뭐 만드시는 거예요?
인자 쿠키 만들려고요.
1번 불치번호 870에 이달 노현지의 생일인데 새벽 1시에서 1시 반쯤이 될 것 같은데 피아노와 편곡한 작품입니다.
아, 구미 고추 쿠키 30개. 네네, 알겠습니다. 주소하고 정확한 날짜 시간 좀 이렇게 적어 보내주세요.
아, 구미에서 택배 문의가 온 거예요?
네, 예, 예.
아, 손목 다치셨어요?
옛날에 이렇게 미끄러져가지고 발목.
예.
아, 팥빙수 기계에서 녹았네요, 물이.
얼음이 많이.
아, 얼음이. 수고하셨습니다. 다 끝난 건가요?
아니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다 해야지.
아, 이거 와. 사장님 좀 쉬었다가 하시죠.
아니요, 해야 돼.
보호대 끼고 하셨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시나요?
힘드는 게 좀 덜한 것 같고 그러네요. 안 한 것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혹시 앞으로 꿈이나 목표가 있으실까요?
예. 건강해가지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찾아와서 기대하는 것만큼 그런 사람들한테 어떤 그냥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본보기가 돼주는 사람이 되었으면은 그거 그렇게 바라는 것이에요. <laughs> 네.
저도 오늘 사장님 찾아뵙고 용기 많이 얻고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